오늘은 505주년이 되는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이 뭔지 다 아시죠? 1517년 10월 31일에 마르틴 루터로부터 시작이 됐죠. 그것은 캐톨릭 교회, 중세 캐톨릭 교회의 그 타락과 부패 때문에 시작이 되었죠. 그게 결정적인 그 일은 교회가 면죄부를 판매하게 된 일입니다. 바로 이 돈을 드림으로, 헌금을 함으로 우리의 죄가 사해져진다고 그런 거짓 믿음을 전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헌금을 할 때 딸랑 동전이 떨어지는 소리와 동시에 이제 우리의 죄가 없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천국과 지옥 사이에 그 연옥이 있는데 그 연옥에 있는 그 영혼까지도 그렇게 헌금을 드림으로 영혼이 옮겨진다고 하는 그런 거짓 믿음을 전했죠. 그래서 도무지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해서 이제 비텐베르그 성교회 정문에다가 95개의 반박문을 걸어놓고 이제 종교개혁의 포문을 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 이제 종교개혁주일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5대 구호를 보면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5개의 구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교개혁주일이 되었으니까 그 구호는 한번 되새겨보고 우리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복음은 없다고 우리에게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으로 우리가 구원 얻을 그 믿음이, 그 내용이 충분하다고 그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부활의 은혜 외에 다른 것을 덧붙이거나 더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 은혜로 충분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인간의 노력이나 애씀이나 수고도 다 필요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은혜로 충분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의와 관계를 누리게 되고 구원을 누리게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갈라디아서를 받는 그 갈라디아 성도 안에는 거짓 믿음이 사람들을, 성도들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마치 십자가의 은혜가 불충분하고 불완전한 것처럼 무엇인가를 덧붙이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거짓 복음이죠. 다른 복음이라고 바울 사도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 사도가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그처럼 바울 사도로부터 진리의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가르침을 받았던 갈라디아 성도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영향을 받아서 그 견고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7절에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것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갈라디아 교회의 유대주의자들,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미혹과 그 유혹이 간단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율법이 뭡니까? 오늘 갈라디아서에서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가 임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가 임하기 전에 바로 우리들에게 그것을 이르게 하도록 안내하는, 그리고 보살피는 역할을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3장 23절 24절에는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와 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 율법은 초등교사가 되어서 초등교사 같은 역할을 해서 은혜로 인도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여서 장성하여 하나님의 상속을 누리기 전까지 아직 어린아이의 상태에 있을 때, 어린 상태에 있을 때 무엇이 필요해요? 그 권리를 스스로 누리지 못하니까 후견인이 필요한 것이죠. 후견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은 상속자가 장성하여서 그 율법을, 이 율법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을 때까지 돌보는, 그 인도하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율법이 나름대로 역할이 있는데 그 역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때까지 인도하는, 옛날 성경에는 몽학 선생이라고 그랬죠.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갈라디아서를 받고 있는 갈라디아 성도들은 어떤 상태예요? 어린아이인 상태가 아니잖아요. 바울로부터 진리의 복음에 대해서 충분히 교육받고 가르침을 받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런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짓 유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의 선동에 꼬여서 꼬임에 빠져서 요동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십자가의 은혜가 전부가 아니고 무엇인가를 율법을 거기에 덧붙여야만 우리가 구원 얻을 것으로 알고 마음이 요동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선동이 무엇입니까? 그래도 믿음만으로는 부족하고 율법을 지킴으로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거짓으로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라디아 성도들은 그런 꼬임의 마음이 상당히 요동하고 있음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안타까운 상황에 분노를 표현하는 갈라디아서 3장 1절의 표현이 있습니다. 뭐라고 아주 심하게 표현하는가 하면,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율법을 모두 다 그 십자가 안에서 완성하시고 다 이루어 놓으셨는데 왜 과거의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느냐? 누가 너희들을 꾀더냐? 이렇게 심하게 꾸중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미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를 이미 맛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상황이 어찌 된 것입니까? 거꾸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까? 그들의 태도는 마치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씩씩하게 나가야 되는데 자기 앞에 다가오는 조그만한 역경과 장애들 때문에 다시금 애굽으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태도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려고 하느냐? 육체는 무엇을 빗대어서 표현하는 걸까요? 율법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꾸짖음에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당신들은 그 어렸을 때 여러분들을 돕던 후견인이 필요한 것입니까? 여러분들에게는 더 이상 후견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장성하여서 아들의 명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이제 종이 아니라 아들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유업을 받은 자들입니다. 4장 9절에는 이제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느냐.
바울이 본문을 기록하기 이전에 인간적인 내용을 담아서 그들에게 호소하고 설득합니다. 오늘 본문이 있기 전에 13절부터 15절에는 아마 처음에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바울이 여러모로 이 건강도 좋지 않고 외모적으로도 그렇게 뭐 이렇게 따뜻하게 대할 만한, 때로는 혐오스러울 만큼 그런 가까운 외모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친절하고 따뜻하고 자상하게 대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13절 14절에 뭐라고 하고 있는가 하면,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바울이 복음을 갈라디아 교회에 전한 이유가 육체의 약함 때문에 그랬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전도 활동을 하고 선교 여행을 하던 바울이 육신이 연약해져서 한 곳에 머물러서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14절에 뭐라고 하는가 하면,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마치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그냥 보통 사람들의 마음으로 바울을 바라보기에는 시험에 들 정도로 그런 상황이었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시험에 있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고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그렇게 너희들이 나를 따뜻하게 맞아서 나를 영접하고 또 내 가르침을 받지 않았느냐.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된 것이냐. 갈라디아 성도 여러분, 그런 여러분이 어떻게 지금 이렇게 변할 수가 있습니까? 거짓 교사들이 너에게 열심을 내는 것은 열심히 선동하고 열심히 가르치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빼앗는 것은 여러분과 갈라디아 성도 여러분과 나를 이간시켜서 저희 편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당시 그 바울의 안타까운 심정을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4장 19절에 오늘 본문이 있기 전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그러니까 한 영혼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교육하고 양육하는 일이 얼마나 힘들고 고단한 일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마치 여인이 아이를 잉태하여서 출산하는 그 고통을 감내하는 것처럼 그런 고통을 감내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바울의 마음 한편으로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의 체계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것이죠. 그래서 20절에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목소리를 높여서 얘기하는 것은 의심받을 만한 구석이 있다는 것이죠. 충분히 의심받을 만한 구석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목사나 사역자나 영적 지도자들은 맡겨진 하나님의 성도들을 바른 진리 위에 튼튼하게 서게 하는 것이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며 살도록 최선을 다하고 섬기고 수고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열매 맺으며 살도록 섬기고 돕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어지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본문의 말씀을 중간에 이제 서두에 말하는 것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비유라고 말씀하죠. 비유. 자, 이 비유의 내용이 뭡니까? 아브라함의 두 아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어쨌든 아브라함의 자식을 낳은 두 여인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는 처음 아들을 낳은 사람이 누구예요? 하갈이죠. 하갈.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손의 약속을 주신 것은 누구에게 줬어요? 사라에게 줬어요. 사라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는 누구에게로부터 난 자녀가 약속의 자녀인가 하면 누구에게로부터 난 자녀가 약속의 자녀예요? 사라에게로부터 난 자녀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자녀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노력과 인간적인 꾀로 난 아들이 누구예요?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이에요. 그런데 그 하갈은 약속의 여인이에요? 무슨 여인이에요? 종이었어요. 종. 자유하지 못하는 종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설명을 오늘 약속의 자녀와 종의 자녀를 대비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갈라디아 성도들이 진정한 약속의 자녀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삭, 약속의 자녀의 후손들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어디로 돌아가려고 한다고 꾸짖고 있는 거예요? 마치 이스마엘이 되려고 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이스마엘이냐?
왜 종의 여인의 아들처럼 굴려고 그렇게 하느냐, 이렇게 빗대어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 성도 여러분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여러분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할렐루야. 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은 무엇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받은 자손이에요. 그 약속을 믿는 우리가 어떤 자손이에요? 구원의 자녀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들 아닙니까? 할렐루야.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갈라디아 성도들은 그렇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 믿음과 성령으로 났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우리들은 믿음과 성령과 믿음으로 난 줄 믿습니다. 혈통과 가문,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믿음과 성령, 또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3절의 표현에 의하면 오직 어디로부터? 하늘로 난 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의 자손은 무엇을 신뢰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사람들이고 이 세상의 환경과 형편과 여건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은 주변에 벌어지는 환경과 내 주변에 열려지는 형편과 처지와 이런 것을 보고 그것을 이유로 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약속, 구원의 약속을 믿고 나가는 사람들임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이 지배의 세계에서 벗어난 어떤 사람이에요? 자유인이에요. 자유인. 갈라디아 성도들이 바로 귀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자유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얻어 누리고 있는데 그 자유를 이제 팽개치고 무엇의 종이 되려고 한다고요? 율법의 종이 되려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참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2장 20절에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성령을 쫓아 행해야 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니라. 5장 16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종노릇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종이 아니지만 어떻게 종노릇 합니까? 사랑으로 종노릇 하는 자들입니다. 사랑으로.
그래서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해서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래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은, 하라는 것은 이것은 내가 율법 아래에 있다고 하는 의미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율법 아래에 있으면 우리가 무엇으로 종노릇해야 돼요? 억지로 종노릇해야 돼요. 억지로. 그러나 우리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않는 자들이기 때문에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자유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섬김은 누가 시키고 강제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위협해서 섬깁니까? 우리의 교회와 이웃과 지체를 섬기는 것이 우리가 자유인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자유인이었기 때문에 그 자유로 내가 선택해서 스스로 섬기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맺습니다. 사람의 신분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그 명분은 우리의 삶의 자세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분이 정체성이 무엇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 양식이 그렇게 결정되는 것이죠. 행위와 자세와 태도가 신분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분이 우리의 행위와 삶을 결정하고 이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 약속의 자녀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백성의 명분을 가졌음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는 것은 분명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 자유인이라고 하는 그 명분에 합당한 열매를 필요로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 사실을 명심하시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또 자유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고 그 자유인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에 합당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새로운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